배양기 A에서는요, 물질이 처음 물질을 모르네요. 처음 물질을 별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1시간이 지날 때마다 2배씩 늘어난대요. 그러면 2시간이 지나면 2의 제곱 별이 되겠죠. 그러면 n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2의 n제곱 별이 되겠죠. 오케이? 그런데 B라는 배양기는요, 3시간마다 이게 어려운 거죠. 근데 박테리아 수가 똑같다라 그랬지. 그러니까 별이라고 할게. 봐봐. 2시간, 3시간 지났더니 얘는 1시간이었어요. 3시간 지났더니 4별이 됐다 이 말이고, 그러면 6시간 지나면 4의 제곱 별이 됐다라는 거야. 그러면 n시간 지나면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한다, 어떤 테크닉을 쓴다 그랬지? 4의 3분의 n이라고 딱 적어주면 된다 그랬어. 왜? 여기에다가 3 넣어봐. 그러면 요거 딱 나오거든. 여기 n에다가 6 넣어봐. 그러면 요거 딱 나오거든. 이런 식으로 기준 시간이 1시간이 아닐 때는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테크닉을 쓴다라고 거의 암기성으로 갖고 가셔야 돼. 그러면 두 배양기에 n시간이 흐르면 남아있는 양은 어떻게 되겠어요? 2의 n제곱 곱하기 별. 얘는 밑을 2로 바꿀까요? 2의 3분의 2n 별. 그 다음에 처음에 40배가 된다 그랬으니까 처음에 A에도 별 있고 B에도 별 있죠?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오케이? 그럼 별이 양변에 있으니까 이렇게 사라지겠고 이쪽은 80 이렇게 써지겠죠. 그러면 이제 치환해서 풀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좀 만만치는 않죠. 2의 3분의 n제곱을 large A라고 치환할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얘를 3제곱 해주면 되기 때문에 A의 3제곱이 될 것이고, 얘는 얘를 제곱해주면 되기 때문에 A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80은 이쪽으로 넘기고요. 얘를 조립제법해서 A 값을 구하셔야 되겠죠. 조립제법 어떻게 합니까? 얘의 약수 중에 한 개가 정답이 되겠죠. 그러면 1 안 되고 2 안 되는 건 당연히 알겠죠. 3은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안 되고요. 그 다음 수가 뭐예요? 4죠. 64 더하기 16 하면 80 나오니까 4가 이 식의 근이라는 거 조립제법을 하지 않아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는 4다. 그러면 2의 3분의 n제곱이 4, 2의 제곱이 나와야 되므로 n은 얼마이다? 6이다. 6시간이 걸린다. 이 말이죠.